우리 또 붕괴3라는 대작에 자 가차를 오늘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. 예? 우리 붕괴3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단 말이에요. 예? 미소녀 RPG 대전격투 게임. 미소녀 대전격투 게임. 기가 막히단 말이야. 가보자 한번. 붕괴3로 떠나봅시다. 이번에 여러분 붕괴3가 새 단장을 했단 말이에요. 이번에 새 단장을 했습니다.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단 말이야. 예? 그 대규모 업데이트에 맞춰서 제가 뽑기를 같이 진행할 건데 다이아도 엄청 쌓아놨고요. 지금 레벨도 좀 많이 키워놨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 붕괴3 뭐 어떤 게임이냐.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유저들과 소통을 하고 열심히 발전하고 있는 그런 멋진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제가 한번 싱글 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키우고 있는 애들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고, 예? 게임 시스템이 장난이 아니야. 나 솔직히 하면서 이게 내가 숙제라서 한 게 아니라 너무 재밌더라고. 사실 이런 거 요구하지도 않았어요, 나한테. 이게 command를 입력하면서 싸우는 방식이고 극한 회피. 상대 타이밍에 맞춰서 회피를 하면 약간 반격기식으로 나갑니다. 이건 제 필살기예요. 스사노. 기가 막히지. 일단 교체를 한번 했어요. 얘는 총갈기는 애예요. 제가 키우는 애인데 콤보 공격이 또 따로 있어. 챔프마다. 캐릭터마다 콤보 공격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게 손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진짜 나온 지는 좀 오래됐는데 난 이렇게 이 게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, 진짜. 아니 이게 손맛이 빵! 이거 너무 약한데?
チャージ完了。
얘 말고 얘가 좀 세요.
今回も何が手に入る。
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얘? 야! 아니, 타격감은 지리지.
なんでこういう
제가 지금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 사양을 다 낮춰놨거든요. 극한 회피. 뭐야, 안 됐나? 극한 회피나 잘하는데. 오케이, 이거, 극한 회피. 예. 진짜 타격감 좋고 그래픽 좋고 지금 여기보다 훨씬 더 고퀄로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. 단지 이거는 뭐 핸드폰 사양이나 컴퓨터 사양에 따라 약간 달라질 수 있고요. 진짜 재밌어. 아, 진짜 너무 좋더라고 이게 게임. 얘 말고 총 쏘는 애도 제가 자주 이용합니다.
이거 극한의 피. 챔프마다 상성이 다 있어요. 상성에 따라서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고 그런 건 당연하겠죠?
勝利して当然だよ。
뭔 말인지 알죠?
何？
우리 또 게임 좀 한 사람들 다 알잖아. 얘 좀 귀여워. 그러니까 봐보세요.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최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단 말이야. 카페 회원수가 10만이 넘어. 10만이 넘는다는 얘기는 갓게임이란 얘기입니다. 카페 회원수 제가 또 민감하잖아요. 아직까지도 커뮤니티 활동이 아주 활발하고 다들 이 붕괴3에 정말 매니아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신규 업데이트 6월 28일 날 된 게 여기 나옵니다. A급 발키리, 발키리 해청과 S급 발키리, 영기사 월륜이 있는데 제가 오늘 S급 발키리, 월기사 월륜을, 영기사 월륜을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손도 좀 풀었고 보여드려야지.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안 나오면 어떡하냐? 뽑기 전에 이게 또 우리의 숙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현실에서 집 마련하기 힘드시죠? 우리 붕괴3에서 우리 애들이 어디서 생활할 수 있는지 여기 또 집을 이렇게 차려놨습니다. 제가 또 자네요. 또 자는 애 깨우면 또 안 되죠. 여기서 다양하게 또 가구 세팅이라든가 누구를 입주시킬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놀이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 다 가능합니다. 기가 막히죠. 사진도 이렇게 또 찍을 수 있어. 우리 애들이 놀고 있는 모습 사진 저장. 붕괴3 여러분들 그래 원하는 거 뭔지 알아요. 가차잖아. 가차 하자. 가자. 제가 이 순간을 위해서 모아뒀던 붕괴 3 이 수많은 다이아들. 이 지금 업데이트된 새로운 걸 뽑기 위해서는 확장해서 뽑아야 될 거예요. 확장 보급이 이제 여기서 새로운 게 나오거든요. 영기사 월륜이 저의 타겟입니다. 영기사 월륜을 뽑는 게 나의 목표예요. 저 지금 S급 발키리가 없거든요. 내가 가진 게 A급이 최고인데 영기사 월륜이 S급이니까 딱 그거 뽑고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Chepa nawarae, nawarayo, nawarai che, nawarai no mo, kondre nawarayo.
제발. 아직 아니야. 아, 저거 뭐 최상급 재료가 자꾸 나와. 침착해, 침착해. 아직 다이아 많아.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Not bad. 어차피 처음. 아, 너 있잖아. 너 내가 있는 거잖아.
제발. 해청 말고 월륜이 난 필요해. 해청 말고. 아, 이쁘긴 한데 루시아도 참, 이 친구 참 이쁘네. 예. 월륜아, 월륜아. 아, 너 있는 거잖아. 아, 진짜 너 있어, 나. 너 안 되네. 이러면 안 돼. <laughs> 나와야 되는데. 월륜이 나와야 돼. 월륜 플레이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월륜, 제발. 월륜아, 제발. 월륜아, 나와라. 어? 제발, 지금, 잠깐만. 한 번밖에 더 못하네? 어떡하냐, 이거? <laughs> 한 번밖에 더 못하는데? 와, 씨. 상민아.
누나.
이거 누나지?
아까 탔잖아. 아까 탔잖아.
상민아. 이거 눌러봐. 이거 눌러봐, 한번. 눌러봐? 우! 아, 안 돼. 상민아, 잘 뽑아야 돼, 알겠지?
네.
눌러봐. 아, 상민아, 안 돼. 상민아, 지금 느낌이 안 좋아. 어떡해.
나 좋아요.
누나 이뻐요?
네, 누나 좋아요.
이거 붕괴3.
애기띠.
누나 이쁘지?
어머머, 나와.
아무무도 지금 붕괴3 한다니까 다 놀러 왔네. 자, 상민아 한 번 더 눌러보자. 아! 상민아, 저 누나 계속 나와.
네?
저 누나 이뻐?
네.
됐다. 아유, 괜찮아. 여러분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. 아니, 뭐, 이거 뭐 가차 안 나왔네. 원하는 거 안 나왔네. 근데, 여러분, 이거 뭐 S급 꼭 있어야 됩니까? A급으로 하면 되잖아요. 그리고 이번 패치, 이번 패치를 통해서 여러 가지가 업데이트 됐단 말이야. 여름 대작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신규 유저를 유입된과 동시에 기존의 유저들을 만족시킬 만한 대규모 업데이트가 또 여러 가지 수영복 코스프레라든가 정말 대규모 업데이트가 많이 됐단 말이에요. 거기에 있어서 우리 영기사 월륜은 못 뽑았지만 해청은 뽑았단 말이야. 이 발키리 해청, 이 무술가, 문무를 겸비한 무술가 후카, 이 무술가 후카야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내가 뽑았으니까 후카는 한번 써보자. 아, 이거 훅 가겠네, 아주. <clears throat> 네. 이거 지하철에서 해도 되나요? 지하철에서 하면 완전 10인싸지. 예. 진짜, 와, 저 사람 인싸인가? 약간 그런 느낌. 뭐지, 저 붕괴3? 와.
チャージ完了。
さっさと片付けてしまいましょう。
얘, 그거 뭐지? 콤보 뭐지? 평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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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09? 와, 야, 얘, 뭐야, 왜 이래, 얘? 야, 잠깐만. 평평. 아, 얘는 궁 콤보구나. 와, 야, 잠깐만, 얘 왜 이래? 얘 미쳤다, 얘. 와, 회피하고? 와, 얘 장난 아닌데? 와, 얘는 궁 콤보구나. 얘 되게 신기하다, 얘. 아니, 근데 진짜 괜찮은데? 왜 이렇게 좋아?
まあまあでしたね。
여러분, 제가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? 이거는 제가 지금 사양을 다 낮춘 거예요. 이게 고퀄로 하잖아? 눈이 호강하고 진짜 귀가 호강하고 손이 호강하는 삼위일체 게임이라는 거예요, 지금. 뉴욕타임즈에서 21세기 최고의 갓겜으로 붕괴3를 꼽았다고요? 근데 나는 놀랍진 않아. 그럴 수 있으니까, 원래. 그럴만 하니까 놀랍진 않네. 그래가지고 여러분, 오늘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보여드리진 못했어요. 이 붕괴3 이 갓겜을 제가 설명하기에는 나의 표현력이 부족해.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해청이나 방금 보여드렸던 월륜이나 해청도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리긴 했는데 다 기가 막힌 챔프들이거든요. 캐릭터들 이런 거 뽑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뽑기를 안 해도 즐길 컨텐츠는 지금 굉장히 많아요. 아기자기한 숙소 컨텐츠라든가 멀티 컨텐츠, 싱글 컨텐츠, 그리고 스토리 모드까지 나도 못 즐겨본 게 많을 정도로 정말 갓게임이거든요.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도 진행하고 있고 정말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동에 질리신 분들, 그 정말 흔하디 흔한 자동에 질리신 분들이라면 이 붕괴3 한번 손맛을 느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추천 한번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붕괴3 우리 이속에서 만나요. 저도 지금 바로 떠나봐야겠네요. 붕괴3로 가야죠. 붕괴3에서 만나요. 안녕.